오늘은 계속해서요, 다니엘서 말씀 가운데 아, 이제 우리의 사명을 회복해야 되겠다는 주제로 보내어진 자, Who are you sent to? 우리는 누구에게 보내어졌는가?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막 주님에 대한 첫사랑 회복되면 we need to restore passion for God, passion for His people, passion for His lost people. 하나님을 향한 열정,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한 열정으로 서로 성도님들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는 그 헌신, 그 다음에 잃어버린 자들을 향한 열정이 회복됨으로 이제는 궁극적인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사명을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았으면 그냥 천국 가면 그만인데 왜 우리를 이 땅에 남겨두셨습니까? 물론 각자의 성화를 훈련하기 위하심도 있겠지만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온 세상을 구원하고 싶은 그 갈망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 회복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몸인 교회를 섬기는 헌신, 그리고 이제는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하여 팔을 뻗치며 그들을 주께로 인도해내는 이 사명을 반드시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이렇게 보내셨습니다. 아버지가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라고 생각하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오늘 주님은 동일하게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래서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이 유다의 청년들로 이 바벨론으로 끌려갔지만 하나님이 그 가운데 있는 자들, 특별히 그 유명한 이방 왕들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그들을 포로의 모습으로 보내셨다는 거예요. 우리 영어권 형제님 중에서 기도 제목을 나누신 분이 있었습니다. 아주 공부를 많이 하시는 분인데 자기가 원치 않는 뭐 이렇게 grocery bagging으로 일하면서 목사님 저는 이러이러한 메시지를 듣고 이런데 grocery에서 기껏 bagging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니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는데 carpenter 목수 일을 하시면서 복음을 전하셨다고, 이제 그 일을 하나님께서 보내셨다고 생각하시고 거기서 내가 많은 믿지 않는 자들을 만나는데 그들에게 나의 표정과 나의 모든 사랑을 쏟아부을 그 같은 마음으로 한번 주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그들을 섬기면서 그 미션의 사명을 감당하라고 그랬더니 막 얼굴이 환해지면서 너무나 감사하다고 알겠다고 그런 마음으로 일하겠다고 아까 이 예배를 끝마치고 돌아가셨습니다. 여러분의 직장이 어떤 형편에 있든지 뭐 내가 무슨 일을 하는지 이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우리 사도 바울은 최고의 학벌을 가진 그 당시 피에이치디를 몇 개 가지고 있는 대학자였지만 천막 만드는 일을 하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목수였고요. 예, 그래서 뭐 그 하나님의 아들로서 최고의 영광스러운 분이었지만 그거 케어하지 아니하시고 우리 많은 인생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일을 하시면서 이 땅에서 사셨습니다. 때문에 이 땅에서 우리가 뭘 하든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누구를 만나도록 주님께서 지금 이 현장으로 보내셨는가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다니엘과 그 친구들은 그 궁중에 보내시면서 계획이 있었던 거예요. 그 왕들을 만나도록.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궁중으로 보내서 그같이 놀라운 신앙 고백이 그 왕들의 입에서 어, 이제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 설교를 이렇게 더 준비하게 된 계기 중에 하나는 오바마 대통령이 당선된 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염려도 하시고 또 낙심도 하신 분들이 있지만 어, 이 느부갓네살 왕이 변해갖고 또 다리오 왕이 변해갖고 그 크도다 하나님의 이름이여 너희들은 다 이 하나님께 경배하라 뭐 이런 어마어마한 하나님에 대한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이 고백을 하는 것을 보면서 허, 이 사람들이 변했으면 오바마도 변하겠다. 오바마도 변하겠다. 정말 그런 호프가 너무너무 제 마음속에 왔습니다. 그래서 다만 다니엘과 같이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그 미션을 생각하고 우리 다니엘서를 보면요, 지난번 벨사살 왕에게도 당신은 그 자기 부친의 그 모든 것을 보면서도 아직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았다고 담대하게 왕을 책망하는 말을 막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로 변화될 수 있다면 반드시 오바마 대통령뿐 아니라 많은 미국의 위대한 지도자들이 변화받고 이렇게 느부갓네살 왕 같은 신앙 고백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는 누군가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 보내어졌다는 사명을 회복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선교, 미션이란 단어는 보내다, sending에서 유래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이 땅에 보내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최근에 제가 케이티 데이비스가 쓴 Kiss from Katie, 엄마라고 부르지 말아요 라는 그 십팔 세 소녀가 우간다에 들어가서 우간다의 고아들을 돌보고 있는 그 어린 선교사의 소개를 읽으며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아주 호화 주택가들이 모여있는 그런 곳에서 너무나 풍족하고 큰 부모님의 사랑 가운데 더할 수 없이 그 아주 행복한 삶을 살았지만 우간다의 단기 선교를 갔다가 그 고아들에게 그냥 마음이 뺏겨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케이디는 오직 하나님의 사랑이 자기를 통해서 이 우간다의 고아들에게 흘러가기를 원하면서 열심히 그 아이들을 위해서 헌신을 하고 있습니다. 케이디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세상을 바꿀 사람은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시다. 그러나 나도 할 수 있는 일이 있다. 나는 한 사람의 세상을 바꿀 수 있다. 열네 명의 꼬마 천사들과 사백 명의 학생들과 병으로 죽어가는 할머니와 못 먹어서 비쩍 마른 데다 무시와 학대로 가슴에 멍이 든 다섯 살배기 꼬마의 세상만큼은 바꿀 수 있다. 나를 통해서 단 한 사람이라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본다면 그것으로 족하다. 내 인생 전부를 걸어도 아깝지 않다. 한 사람을 위해 가던 길을 멈추었던 예수님을 떠올리며 나는 한 번에 한 사람씩 붙잡고 사랑해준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내 소명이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그리 많지 않다고 해도 계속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 한 사람을 한순간씩 붙잡고 사랑해주는 일, 이것을 계속해 갈 것이다. 그래서요, 우리에게 주어진 지금 이 순간 한 사람, 그 한 사람에게 내가 예수의 사랑을 전한다는 이 마음의 그 소명감을 가지시고 계속해서 누군가에게 작은 예수들이 되시기로 결단하신데, 결단하실 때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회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대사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두 가지 소명을 주셨어요. 두 가지 명령을 하셨습니다. 오라, 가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목마른 자들아 내게로 오라. 이제 와서 주님의 생수를 들이키고 변화받은 자, 이제 풀해진 자. 왜 성령 충만을 사모합니까? 우리 잘 먹고 잘 사기 위한 것이 아니란 것이죠. 이제 우리에게 풀했으면 이제 이 fullness를 가지고 이제는 가야 됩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에게 주신 이 성령님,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끊임없이 나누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가서 사람들을 변화시켜야 될 이 사명은 누구에게나 예외 없이 다 주어졌다는 것을 오늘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 들어오려고 하면요, 교회 간판한테 lost dog 찾는다는 사인이 크게 나왔더라고요. 그거 보신 분? 이 저는 옛날에 좀 개를 좀 좋아한 적이 있어갖고요. 그 잃어버린 개 찾는 그 주인의 마음을 좀 압니다. 얼마나 그 개가 찾고 싶었으면 우리 교회 그 간판보다 더 크게 크게 갖다 붙여놓은 거예요. 근데 저 그걸 보면서요, 저 lost dog이 아니라 하나님이 lost one 찾는다고 저렇게 우리를 깨우시나 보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개 한 마리 잃어버린 걸 찾지 못했은 그 주인의 마음보다 훨씬 더 큰 아픔과 간절함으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lost children들을 찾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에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잃어버린 자, 인자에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고 간단하게 당신의 미션을 요약해 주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리스도인, 크라이스트를 팔로우하는 우리 크리스찬들도 동일한 주님과 같은 미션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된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라는 신앙 고백을 오늘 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요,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선교에 대한 다섯 가지 질문을 올려드리며 그 답을 찾아놨으며 이 선교의 다섯 가지 원칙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질문, 누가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 나서야 합니까? 선교의 수행자는 누구냐는 질문입니다.
여기 이사야 사십구 장 육 절 보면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유대인 모든 사람들에게 이방의 빛을 삼아 하나님의 구원을 땅끝까지 이르게 하라는 유대인의 지상명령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 지상명령이 이루어지는데 예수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지상명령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처럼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땅끝까지 우리는 증인이 돼야 되는데 누가 증인이 되느냐? 어떤 선택받은 선교사나 뭐 케이디 같이 좀 유난스러운 애나 아니면 뭐 목사나 뭐 이런 사람들이 됩니까? 아닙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처럼 우리 모든 자들은 그의 기이한 빛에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 하나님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 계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위해서 하나님이 택하셨고 왕같은 제사장들로 만드셨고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삼아주신 것을 믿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그의 빛 가운데 살아간다면 누구나 나를 이 어두움에서 건져내어서 이렇게 하나님의 빛 가운데 살아가게 하신 자의 이 아름다운 덕, 이 놀라운 복음을 선전하며 살아야 할 중대한 사명이 주어졌다는 것을 꼭 믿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에 성령께서는요, 남종과 여종 모든 어린아이들 자녀들에게도 주셔서 이제는 남녀노소 누구나 다 이 선교의 수행자가 되어야 합니다. 누구나 다 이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데는 예외가 없다는 거예요. 지난 금요일 저녁 제가 이 말씀했습니다만 천팔백오십구 년 아일랜드 콜라인 마을 학교, 국민학교 한 아이에게 성령님이 임하셨어요. 이 아이가 막 죄로 인한 고통 가운데 I'm a sinner 그러면서 내가 어떻게 용서를 받을까 막 부르짖다가 어, 예수님을 믿기로 마음먹고 자기 가까운 친구에게 어, 내가 이래갖고 내가 오늘 예수님 믿기로 했는데 우리 같이 기도하자고 그랬더니 이 아이도 또 같이 우는 거예요. 애들은 금세금세 전염이 됩니다. 그러니까 친구 따라 두 명이 다 울면서 막 they cry out for 하나님 mercy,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구하는 막 기도를 하니까 애들이 다 같이 따라서 울다가 이제 다 운동장으로 나가서 보니까 애들이 올망졸망 다 운동장에 무릎 꿇고 앉아서 기도하는 거예요. 막 그러면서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고 있었습니다. 이 소문이 나가니까 막 부모님들, 선생님들, 친구들이 그 학교 운동장으로 다 모여갖고 다 같이 그날 밤 열한 시까지 부흥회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 기도가 밤 열한 시까지 시작이 됐대요. 그래갖고 그 마을 전체를 바꾸는 부흥이 시작이 되었다는 그런 기록을 읽었습니다. 즉 그 마을의 부흥은 국문학교 아이 한 명에게 왔는 오신 성령님을 통해서 역사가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이렇게 선교의 수행자는 애들, 뭐 노인들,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누구나 다 예수님의 사랑을 알고 있는 자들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선교의 대상자는 누구입니까? 두 번째 질문. 선교의 대상자는 모든 사람들입니다. 만민에게 너희는 복음을 전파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뭐 누구든지 내가 좋아하든 안 좋아하든 하여간 뭐 어, 유대인이든 뭐 이방인이든 누구나 다 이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과 친구들은 이 바벨론의 궁중에서 그 왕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여러분 가까이 주어진 자들이 누구입니까? 여러분 가까이에 대통령이 됐으면 대통령에게 여러분은 이 복음을 전하셔야 되고, 여러분 가까이에 어떤 어, 그 저기 lost one이 있든지, 그가 죄인이든지, 그가 창녀든지, 그가 마약 중독자든지, 그가 게이든지 it doesn't matter. 여러분 가까이 주어진 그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셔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임현숙 전도사님은 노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로 결심하시고 노인 목사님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결혼을 하고 그리고 저렇게 노인 사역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케이디는 우간다의 고아들을 위해서 자신이 보내어졌다는 사실을 알고 모든 것을 희생하며 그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곁에 주어진 사람이 누구이든지, 그가 농인이든지, 그가 핸디캡이든지, 그가 고아든지 우리에게 주어진 자는 하나님이 너무 사랑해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시기 위해서 보내셨다는 것을 믿으시고, 여러분의 직장에서 하나님이 보내주신 모든 분들을 하나님이 보내주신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생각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이 복음을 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이 선교의 목적은 또한 무엇입니까? 세 번째 질문. 선교의 목적은 예수님을 소개함으로 영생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영생을 약속하는 영원한 메시지입니다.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그들에게 주기 위해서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영생을 얻는 것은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죄사함 받고 성령님과 이 땅에서 동행하며 기쁘게 살다가 이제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서 영원히 그 영생을 누리는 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궁극적인 목적인 것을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요, 영원한 지옥으로 가던 사람들을 끌어내서 영원한 아버지의 집으로 초청하는 일인 것을 우리가 꼭 깨달아야 됩니다. 여러분, 암이나 에이즈로 죽어가고 있는 그 사람에게 어떻게 거기서부터 확실하게 치유받을 수 있는가를 알면서도 아무 얘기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죄인입니다. 맞죠? 지금 영원한 지옥의 형벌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으면서도 거기로 저벅저벅 걸어가는 사람들에게 아무 얘기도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죄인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죄인이라는 거예요. 케이디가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 촛불이 켜져 있다. 나는 하나님과 우간다의 사람들을 향한 사랑에 불타고 있다. 이곳에서 내 목적은 하나님의 빛을 퍼뜨리는 것이다. 초 하나로 내 방 전체가 환해지는 것처럼 예수님 한 분이면 이 나라 전체가 환해질 수 있다. 그분의 빛에 내 불길을 더하고 싶다. 이 모든 일을 얼마든지 혼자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 내게 작은 역할을 맡기셨으니 얼마나 영광스러운가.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서 이 땅에 빛을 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주님의 거대한 빛에 우리가 작은 일부분이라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을 가지고 사람들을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한다면 우리 예수님의 빛은 더 활활 온 세상을 밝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찌하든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지고 어두움 가운데 영원한 어둠으로 걸어가고 있는 그들을 끌어내어 이 복음의 빛, 영생의 생명으로 인도할 수 있도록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그럼 어떻게 선교를 합니까? 네 번째 질문, 어떻게 우리가 선교를 수행합니까? 선교의 방법. 선교의 방법은 예수님의 사랑을 나를 통하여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선교는 각자의 십자가를 지면서 영혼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사랑을 통해서 그저 사람들에게 부어주면은 그 사랑이 그 사람을 변화시킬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에 희생이 따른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의 사랑을 나를 통해 흘려보내기 위해서 그 사랑의 방법이 뭐 기도를 통해서 또는 뭐 심방을 통해서 뭐 어떤 방법일지 모르지만 중요한 건 주님의 사랑이 나를 통해 흘러나갈 수 있도록 나를 주님의 도구로 내어놓을 때 우리는 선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뭐 어제 우리 시내가의 심은 나무에서 뭐 엉뚱한 질문들을 막 하더라고요. 앙케이트를 한다고. 그러면서 첫 번째 질문이 올해 이천십이 년 가장 아쉬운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라는 질문을 했어요. 그냥 즉석에서 이 답이 떠올랐습니다. 내가 더 사랑하지 못한 것이 아쉽다. 정말 한 가지는 그것입니다. 내가 더 사랑할 수 있는 사람들을 많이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내가 주님의 원하시는 것만큼 그 사랑을 표현하지 못했고 그 사랑의 도로 나를 내어주지 못한 것, 이것이 너무나 아쉬웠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simply 사랑하면 됩니다. 전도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내게 붙여준 영혼을 사랑하려고 해보세요. 사랑하려고. 마음으로 사랑하려고 해보세요. 그럼 여러분의 언어가 바뀝니다. 여러분의 표정이 바뀝니다. 여러분이 전하는 메시지가 달라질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랑하는 이 삶에는 희생이 따르죠. 이 임현숙 전도사님은 이 농인들을 사랑하게 됐어요.
그래서 농인 목사님도 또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혼까지 했어요. 그건 하지만 희생이에요. 언젠가 저에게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내가 농인 목사님하고 결혼하기 전에는 몰랐던 것을 하나 알았어요. 결혼하고서 보니까 방에 불이 나가면 우리는 완전히 커뮤니케이션이 중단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수화를 가지고 항상 대화를 하니까 깜깜하면 전혀 의사소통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제 한 가지의 예지만 얼마나 불편함이 많겠습니까? 정상인 그 자매가 이 농인 목사님하고 산다는 것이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그렇지만 사랑하기 때문에 그 희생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케이디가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정말 많은 것을 포기했어요. 정말 많은 것을 포기했어요. 그 어린아이가 한참 고등학교 졸업하고 하는데 대학교 공부하는 것도 포기하고, 그 좋은 부모가 최고의 대학을 보내고 싶었지만 그것도 다 포기하고, 이 우간다의 고아들을 위해서 모든 걸 다 포기했는데 이 자매에게 가장 포기하기 힘든 것은 남자친구였습니다. 너무너무 사랑했던 거예요. 결혼을 약속하고 그 남자친구에 대한 묘사를 쭉 읽어보니까 아, 정말 포기하기 어려웠겠다 싶더라고요. 정말 자기의 전부를 이해하고 언제든지 우간다에 쫓아와서 자기의 모든 것을 돌봐주고 항상 자기를 가장 끔찍하게 이해해주고 사랑해주고, 그리고 또 너무너무 잘생겼대요. 그래서 아주 완전 이상적인 그런 boyfriend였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전부를 원한다, 내가 너의 전부를 원한다 라는 그 말씀을 하셨을 때, 그리고 하나님 정말 이 boyfriend를 포기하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정말 일어날 수 없는 일, 이 한 가지를 구하면서 사인을 보여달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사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걸 깨닫고 남자친구에게 굿바이 키스를 하고 돌아서는데 얼마나 울었는지 얼마나 울었는지 자기가 다시는 숨을 못 쉴 줄 알았다는 거예요. 몇 년 전에 그 당시에 글을 적어놓고 이걸 읽으면서 또 자기는 지금 눈물이 복받쳐서 견딜 수가 없다고 그렇게 슬프고 그렇게 힘들었지만, 그렇지만 주님을 생각할 때, 주님이 나를 위해서 당신의 생명을 포기하신 그 사랑을 생각할 때 이 페인은 아주 사소한 것이라는 걸 자기가 지금 깨닫고 있다는 그런 간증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선교는 너무나 중요한 하나님의 미션이지만 선교를 수행하기 원하는 우리에게는 각오가 있어야 됩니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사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희생하시고 하늘 영광 그 놀라운 특권을, 보좌를 포기하시고 미천한 마구간에서, 냄새나는 마구간에서 가장 비천한 나사렛 사람이라는 조롱을 받으면서 이 땅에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얼만큼 사랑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simply 이 사랑을 깨닫고 이 사랑을 주님 앞에 표현하기 위해서 케이디가 때로는 Why me? Why me? Why do I do this? 주님, 내가 왜 이 일을 해야 됩니까? 어떤 때는 막 너무너무 막 바퀴벌레, 박쥐까지 드글거리는 그 방 안에서 살면 주님, 내가 왜 이런 일을 해야 됩니까? 그런 질문을 많이 하죠. 그때마다 always same answer, 동일한 답이 자기 심령에서 올라온다는 것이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Because he loves me, I want to love him back as he, as I love these people. 주님의 사랑이 없이는, 첫사랑이 회복되지 않으면 우리는 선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선교는 주님에 대한 사랑의 보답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너무나 알았기 때문에 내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람, 사랑하기 힘든 사람, 가까이 가기 힘든 사람에게 이 사랑을 끊임없이 나누는 것입니다. 그들의 발을 씻기듯 그들을 돌보고 섬길 때, 여러분 똥수발 이백 번 제가 언젠가 그 말씀 했잖아요. 어느 부흥사 목사님께서 오셔서 그 막 무슨 중풍이 돼갖고 온 방 안에 똥을 갖다 발라놓고 있는 그 집에 들어가서 복음 전하기 전에 이백 번을 심방 가서 그거 다 닦아주고 청소해주고 씻겨주고 이 일 했더니 그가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랑의 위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명을 회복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무엇보다도 한 영혼을 사랑하기로 결심하시고 그 사랑을 그 여러분의 방법으로 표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할 때 선교의 결과는 어메이징합니다. 복음은 어떠한 핍박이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두루 퍼지는 속성이 있습니다. 이천 년 전 열두 명의 제자로 시작된 복음이 현재 얼마나 퍼졌습니까? 삼십 년 전 우리 김경환 권사님을 통해서 저 한 사람이, 그분은 저 때문에 하나님께서 노스캐롤라이나의 편안한 삶을 포기하고 어느 날 하나님께서 갑자기 이 플로리다로 가라고 해갖고 결국은 저를 만나시고 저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다시 하나님께서 또 다른 곳으로 데려가셨는데요. 그렇게 복음 전해주시고 저는 지금 여기저기 다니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복음은 반드시 번져갑니다. 번져갑니다. 천팔백팔십이 년 디엘 무디가 영국의 케임브리지 대학을 방문하고 일주일간 부흥회를 인도했습니다. 그 일곱 명의 학생들이 모여 The Cambridge Seven이라는 학생 선교단체를 형성하고 선교운동을 시작했는데, 이 선교 모임을 통해서 허드슨 테일러라는 학생이 선교의 도전을 받고 중국으로 건너가 China Inland Mission을 조직하고 천팔백팔십오 년 이 케임브리지 세븐 일곱 명 학생들이 모두 중국에 건너가 자신들의 삶을 헌신하며 중국 땅에 복음을 전했을 때 비록 무서운 핍박과 고난이 있었지만 현재 중국 땅에 두루 퍼진 복음을 통해서 일억이 넘는 그리스도 인구를 보유하는 전 세계 가장 많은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인을 가진 나라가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국의 케임브리지 세븐 학생 선교운동에 도전받은 미국은 이십 개 주의 대학 캠퍼스에서 선교운동이 번져가게 되고 이 학생운동에 영향을 받아 그 한국 선교를 결심한 학생이 있었는데 바로 그의 이름이 세뮤엘 모페. 이 세뮤엘 모페가 무디가 시작한 성경학교에 있다가 이, 어, 학생운동에 도전을 받고 선교를 결심하고 마포 삼열이라는 이름으로 이 한국 땅에 오시게 되었습니다. 그 유명한 평양 장대현 교회를 세웠고 평양 신학교를 세워서 한경직 목사님 등 수많은 한국의 귀한 주의 종들을 배출시켰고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운동은 바로 이 장대현 교회에서 시작되었고 이 평양 대부흥을 계기로 한반도의 이천 개의 교회가 전국에 세워지게 되었고 그래서 이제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게 되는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국에서 시작된 조그만 일곱 명의 학생 선교 모임을 통해서 복음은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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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당시 가장 미개한 땅의 하나였던 한국에까지 흘러 들어와 지금 한국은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선교사를 많이 보내는 기독교의 나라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전하는 한 명에게 전한 그 복음이 그저 우연히 시장에서 만나고 상점에서 만나고 학교에서 만나고 직장에서 만나서 전했던 이 한 명에게 전한 복음이 얼마나 놀라운 영향을 미치게 될지는 nobody knows. 그 우리 김경환 선생님의 딸 은혜는 저희 지금 베스트 프렌드입니다. 그래서 툭하면 전화하는데 바로 지난 주말에 전화 왔어. 언니, 우리 엄마가 천국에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언니가 이렇게 될 줄 난 몰랐어. 맨날 얘는, 얘는 나한테 전화 오면 맨날 그런 거예요. 언니가 이렇게 될 줄 몰랐어. 자기가 전도해놓고 이렇게 될 줄 몰랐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 웹사이트 들어가서 다 보면서 다 알아요, 교회에 대해서. 그러면서 너무 기뻐하는 거죠. 아, 자기네 그 옛날에 전도했을 때 전도의 열매니까 얼마나 기분 좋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이렇게 복음은 확장됩니다. 그러니까 한 명에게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기쁨을 주셔서 선교하는 자, 전도하는 자에게는 감당할 수 없는 기쁨. 이 케이디에이치 읽어보면요, 나에게는 엄청난 기쁨이 있다. 어떻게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이 있다. 폭발하는 기쁨이 있다. 이게 뭐 도처에 고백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폭발하는 기쁨, 이 기쁨을 갈망하시면 당장 나가서 붙잡고 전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그 기쁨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교에는 또한 기쁨이 오고 성령 충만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처럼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가 권능을 받아서 땅까지 증인이 되는 것이지, 성령의 권능을 받아서 우리가 나의 영광과 나의 명예와 나의 성공을 위해서 prosperous 형통한 삶을 살아가게 하는 목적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물론 우리가 전도하기 위해서 선교하기 위해서 삶을 축복하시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by-product지 그것이 purpose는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어떤 자에게 권능으로 임하시느냐, 어떤 자에게 뜨겁게 임하시느냐, 바로 이 주님의 하트를 갖고, 저는 막 오늘도 막 기도하는데 제가 막 상상으로 그리면서 기도한 것 같아요. 막 주님의 엄청난 불이 막 제 가슴에 팍 떨어지는 거. 그래서 막 아까 이걸 붙잡고, 아, 이럴 때는 막 설교하지 말고 계속 기도만 했으면 좋겠더라고. 근데 막 민보 선생님이 나를 툭툭 쳐갖고, 그래서 여기 올라왔는데 막 그 순간 막 나는 막 불이 막 내 있는 것 같아요. 아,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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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 불을 가지고 백만 명 구원해야 되는데 막 그러고 혼자 기도하고 있었는데 보니까 또 설교할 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요, 우리 하나님께서요, 이 막 복음을 전하고 싶은 이 주님에 대한 갈망이 있으면요, 하나님이 왜 불을 안 주시겠습니까? 왜 불을 안 주시겠습니까? 너 이 불을 가지고 가라, 가라. 여러분이 이 성령 충만을 사모하시면요, 이 주님의 사랑을 나누고 싶은 단 한 사람을 위해서 내 사랑을 전부 쏟아줘도 내 인생을 바쳐도 아깝지 않다는 마음으로 사랑할 수 있는 한 사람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변할 줄로 믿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우리는 이 선교의 다섯 가지 원칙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섯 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누가 잃어버린 자를 찾아나섭니까? 우리입니다. 누가 선교의 대상자입니까? 모든 사람입니다. 선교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영생입니다. 어떻게 선교를 행합니까? 주님의 사랑을 흘려보냅니다. 선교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복음이 전파되고 기쁨이 따라오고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습니다. 여러분, 이제 예수님을 대신하는 작은 예수님이 되어서 곳곳에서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하여 주의 사랑을 흘려보내심으로 성령 충만 받으시고 기쁨이 넘치셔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가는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